글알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5년 3월 31일 마지막 날입니다. 새벽에 잠언 31장을 읽으면서 하루를 또 시작합니다. 르무엘 왕을 훈계한 잠언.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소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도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하는 자에게 줄지어다. 그는 마시고 자기의 빈궁한 것을 잊어버리겠고 다시 자기의 고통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이렇게 했고, 현숙한 아내에 대한 것들이 그 다음 나옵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밭을 살펴보고 사며 자기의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며 힘있게 허리를 묶으며 자기의 팔을 강하게 하며 자기의 장사가 잘 되는 줄을 깨닫고 밤에 등불을 끄지 아니하며 손으로 솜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으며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자기 집 사람들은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으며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그는 베로 옷을 지어 팔며 띠를 만들어 상인들에게 맡기며 능력과 존귀로 옷을 삼고 후일을 웃으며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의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며 자기의 집안일을 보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여러분, 현숙한 아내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은 주류를 이루고 있는데요. 지금 젊은 아내들에게도 해당하고 또 나이가 든 어머니들에게도 또 지금 이제 갓 자라나는 아가씨 또 소녀들 모두 다 정말 그 여자 한 사람으로 인해서 집안이 정말 분위기가 달라지고 문화가 달라지고 풍속이 달라지며 그 가계의 그 모든 일들이 전혀 딴판이 되는 그런 경우를 우리가 많이 경험합니다. 여자의 중요성, 아내의 중요성, 딸의 중요성, 어머니의 중요성, 여러분 강조하지 않을 수가 없지요. 자, 오늘은 르무엘 왕을 훈계한 잠언과 현숙한 아내에 대한 것을 보면서 잠언 31장까지 보았습니다. 우리가 17일부터 시작해서 17장부터 31장까지 읽었어요. 내일은 이제 4월 1일이기 때문에 1장부터 또 쭉 다시 또 시작합니다. 이거는 반복 읽어도 아주 외워질 때까지 읽어서 우리의 그 마음판에 신비에 새겨질 때까지, 그것이 우리의 행동으로 습관화될 때까지, 그래서 은연중에 우리의 눈빛만 봐도 잠언에 여기서 말씀하시는 좋은 말씀대로 우리의 삶이 변화될 때까지 꾸준히 읽을 것입니다. 제 나이도 좀 많이 먹었는데요. 제가 살아있는 동안에 이렇게 매일마다 한 장씩 이렇게 읽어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좀 시간이 난다면 시편도 함께 읽어볼까 합니다. 여러분, 저는 성경책을 지금까지 있던 것이 다 가죽이 낡고 그래서 다 버리고 다시 샀어요. 이제부터 다시 한번 말씀에 좀 더 가까이 있어야겠다라는 결심을 하면서 성경을 샀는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길을 걸어갈 때나 운전할 때나 여러분 산책할 때나 여러분이 유튜브로 제가 읽어드리는 잠언을 또 시편을 나중에는 성경도 읽을 것인데요. 이런 성경 말씀을 계속 들어가며 반복하고 또 반복해서 여러분들의 그 교훈서로 이렇게 삼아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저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글알TV 윤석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